너무 허무하게 죽어가지고 오늘 다시 한번 가야 됩니다. 이거 리벤지 성공하겠습니다. 이거는 WWF 레슬매니아.
이거 이 인용하면 개꿀잼인데 키키우.
아, 레슬페스트네요. 자, 잡히러 가죠. 제가 로얄 럼블 제가 엄청나게 초고수이기 때문에 바로 보여드릴게요. 제가 뱀사나이 말고 누굴 고르지? 워리어는 좀 너무 식상하고 역시 이 캐릭이야. 그렇지. 가자고. 이제 한 방에 다 뭉개버려 그냥. 일로 와봐.
어스지진네.
잡아. 아니 아니야. 아. 야야야야야야. 야야. 나이스. 빵빵빵. 오케이, 지단. 잡아. 그렇지. 을. 나이스. 좋았어. 잡고. 오, 파워 슬램. 잡아버려. 아야야야. 일로와. 일로와, 이 자식아. 가면 벗겨버리잖아. 빵빵빵. 오케이. 나이스. 일어나. 일어나, 파워 슬램. 그렇지. 잡아버려. 그냥 다리 마사지, 다리 마사지. 쫙쫙쫙쫙. 쫙쫙. 아. 아. 야, 어디를 보냐, 어디 봐. 어디를 보냐. 어이씨. 어. 어. 빵, 빵, 빵. 그렇지. 일로와, 너도, 아. 일로와, 씨. 너도 박치기 했나. 잡아버려, 그냥. 아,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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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뛰어, 뛰어, 뛰어. 야, 니들끼리 좀 싸워봐. 야, 니들끼리 좀 싸워봐. 오케이. 아, 뱀사나이, 일로와. 아. 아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나이스, 던졌어! <laughs> 뱀사나이 던졌어. 나이스! 잡아버려. 아. 아. 아, 야, 씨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나이스. 아, 이렇게. 저 또 게임 열심히 하라고 또. 오케이. 잡아줘. 어? 야야야.
물음표.
오케이, 나이스. 잡아버려, 그냥.
왜 갑자기 피가 차고 시간이 차나요?
다리, 다리. 아, 아, 일로와, 일로와. 발차기 누구야? 와, 씨. 아, 아. 오케이. 나이스. 빵, 빵, 빵. 오케이. 일로와.
D141D253.
일로와, 그냥, 씨. <laughs> 롱다리. 롱다리 만들어줄게. 아, 아, 예. 아, 루나님 안녕하세요. 빵, 빵, 빵. 오케이. 잡았어? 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야, 니들끼리 싸워봐, 싸워봐, 좀. 아, 야, 말고. 오케이, 필살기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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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간다. 간다, 나의 빅방댕이. 아, 오케이.
퍼펙트.
좋았어. 좋았어. 아주 나이스, 나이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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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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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케이. 일로와, 내 거야, 내 거야. 내 거야. 좋아요. 잡아버려. 일로와. 저리 가, 이말. 오케이. 아. 어, 좋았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잡아. 아, 잡았어야지. 일로와. 어우, 파워슬램. 덮쳐. 그렇지. One, two, 어? 아직 아니네. 오, 필살기. 아. 아, 이런. 일로와. 일로와. 오케이. 나이스. 좋았어. 잡았어. 잡았고, 그렇지. 허리, 허리. 일로와, 필살기. 오케이. 우와. 어, 필살기. 야, 야, 뭐야. 아니, 없다고! 야! 멈춰! 멈춰, 이 새끼야! 아이, 뭐 하는 거야, 이씨.
키키키키키키키키.
<laughs> 아, 멈추라고, 씨.
키.
엄지뼈 다 나갔다.
아니, 사람이 없는데. 우, 오케이.
다발성
야! 멈춰! 야, 그만해. 야! 야, 그 빵댕이. 아이, 아이, 뭐 하는 거야, 이거, 씨. 한 번 더. 우, 아이. 오케이. 야, 이번 진짜다. 아. 일로와, 빅보스맨 일로와. 우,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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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 두두두두두두두. 간다. 아, 네 빅빵댕이. 아, 나이스. 너 가만히 있어. 팔창엔 너 가만히 있어. 가만 안 둬. 오케이, 나이스. 오케이, 나이스. 잡아버려. 아, power slam, nice. 오케이. 아, 아.
D
어딜, 어딜. 어딜, 자식아. 시간 없어. <laughs> 좋아요. 나이스. 아, 이거 아깝다, 이거. 한 번 더. 오케이, 나이스. 일로와. 덤벼! 야사!
왜 갑자기 시간이 차고 피가 차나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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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기분 탓입니다. 아, 됐다. 가자. 나이스! 아, 로얄 럼블. 아, 드디어 우승을 했어요.
D94
보셨죠? 저의 이 one coin 실력 정말 엄청나지 않습니까?
D73
아, 이렇게 또 레슬링 세계를 또 제패를 했어요.
한 해주세요.
아, 자, 이렇게 엔딩 나오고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WWWF W 머시기 여튼 자, 레슬패스트 좋아요. 로얄 럼블 마무리.